화끈하게 소멸하자.
그러자. 에이 그래, 오겠지 왔으면 소멸 됐어.
아이 그치.
지금 나만 또 최생에서 돌아가는 거죠?
어?
이 영상의 내용은 모두 허구이며 실존하는 지명, 단체, 인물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시나리오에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으므로 플레이 예정이라면 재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랍 그만해. 그럼 여기가 이 다시 열고요.
제발 아랍에서 빠져나와줘. 칠.
칠.
또네.
<laughs> 불길한 마력이 쌓여서
면 사랑이고요.
쌓여보면
아, 사랑 좀 그만해.
칠?
저 집 썩은 원탁들은 맨날 사랑을 해.
아
모르는 일이야, 사람 일은.
사람 이름 모르.
해봅시다. 해봅시다.
나도 연행이 두 개나 될 줄은 몰랐다.
어.
<laughs> 네, 해봅시다.
그중 하나가 혈연이 될 줄.
역시 한 놈은 이제 내 소용을 돌려야 있단 말.
이 뭐지? 일 사이클에 들어갔다는 게 너무
아 진짜 설마
몰라.
설마 못하겠어.
못하겠어.
짠.
네, 칠로 성공했고요.
어, 다행히. 그러면 아무거나 마소가 하나 나와요.
마소 발생이겠지?
어,
그럼 이동을 해서 아시아 시장, 시장에서 왜 거기 있다가 상어 여인이 저거 저거 잡아먹은 거니까 다시
아무데나 어 장소 아무데나 해도 돼.
음, 음, 음.
아 그리로 가서
그리로 갔을 수도 있지.
음,
아,
또 다른
음.
<laughs> 계속 이게 빙글빙글
단서가
그래요.
빙글빙글
돌고 있네.
그러면 일단
아시아에서 빙글빙글 돌고 있어.
<laughs> 그 대륙을 벗어나지 않고 있어.
네, 일단 그러면 여긴
어, 그대로 보다가.
남미도 있는데.
철퇴에 넣고요.
절대.
진짜 지금 뭐라고 해야지? 기억도 별로 없는데.
그러면 이제 그 사이에 알려주는 거지. 이제 이 박사가 앵커로
아,
아니 뭐
있었고,
음.
장면표가 세 군데밖에 세 개밖에 안 나와.
어, 상황이, 상황이 생기는, 어, 상황이
<laughs> 네.
좋대네.
생겼었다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얘가 살짝 잊어버린 내용들을
에, 에, 에. 아 기억은 없지만 말을
음, 아,
말을
해주는 거지.
얘기를 해주는 거지.
해주는
아 그러네. 그럼 얘는 아, 이누가미가 초면이 된 거지.
그러고, 어, 이누가미 처음에,
그치.
어, 근데 이제 앵커로
이누가미가 누구지?
근데 내,
이러면서.
있었고,
어, 근데 내가 그랬다고
근데 앵커로 있었고 사라졌.
아, 그랬다고?
되물으면서 어, 뭐 그렇게
어
그러면은 이제
얘기를 하겠죠.
그런 거네.
내가 그걸 상어 여인에게 직접 듣고 왔으니까 전달을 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우리 둘이 분명히 당신의 옆에서 수련이 피어나는 걸 봤습니다라고 얘기를
음.
그치, 그치.
하면서. 근데 이제 좀 너덜너덜해져서 오는 거지.
그러면은
<laughs> 약간 물린 자국도 있고.
어, 물린 자국도 있고 그러면은 잠시 좀 보다가 제가 아무래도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은데 괜찮나?
그러니까.
이런 얘기나 하면서 일단 이노가미 박사를 찾아보겠죠.
방해를 받곤 있어요.
벽을 쳤는데 우연치 않게 충격에 어, 어, 어,
아, 거기서, 아, 거기서
아,
그래서 벽이 무너지는데 거기서 어, 이누가미 박사가 나오면 걸 그러면 충격으로
왜 살아있는 거지가 되는 건가? 아,
오.
판정을 해볼게요.
좋아요.
분명, 분명 상황이 있었는데,
충격.
음,
분명
우리가
음,
죽였는데.
봤는데,
어?
펌블이야?
스페셜?
유플릿 스페셜.
아 스페셜?
이게 왜 나와?
근데 여기서 나오는 의미가 있어?
뭐 할 수 있는 거 있어?
뭐 회복할 것도 없지 않아?
어, 회복할 수
그냥
둔마만 나왔나?
없고요. 그냥 둔마만
둔마가 아,
둔마만 나왔어.
나오는데 일단 음, 그러면
스페셜은 항상 타이밍이래.
아,
일단 여기 둔마 넣어볼게요. 그래도 좀 기시감이, 기시감에, 기시감에, 기시감에
아, 그렇지. 기시감에 기시감에.
그치, 그치.
어, 반복을 하기 시작하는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또 피해자가 됐다는 말에 지금 좀
어, 아, 자존심 긁혔구나.
아, 그치, 원탁이지.
자존, 어, 뭐
그치. 나름
원탁이라서. 아, 그치.
자존심이 긁힐 수도 있고 뭐
원탁인데.
원탁인데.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이, 이렇게 당했을 듯.
그치.
<laughs>
다 두 번씩 당했어, 다
어,
어, 어, 어.
그치.
두 번씩.
맞아.
그래가지고 벽을 쳤는데 좀 조절을 못한 나머지 벽이 무너지게 됩니다.
어,
그런데 그곳에서 이노가미
오.
이누가미 박사.
박사가 모습을 드러내서 그 인, 아니, 아니
그럼 우리가 거짓말한 것처럼 되잖아요.
그치.
그래가지고 일단 아니 그래 그래가지고 두 눈을 되게 좀 놀란 상태로 보다가 죽었다고 하지 않았어? 라고 일단 두 사람한테 반문을
아, 그러네.
그치.
해보겠죠.
나 분명
분명 봤어요. 라고
어,
들었어요.
되게
어, 아, 그럼 서로.
<laughs>
그리, 그리고 얘는 들었다고 하니까 솔직히 특히 여기는 얘 말이 그렇게 하면은 뭐 그렇다고는
항변하는데
아,
믿어주거든요.
믿어는
믿어주는구나.
어, 아 믿어주지.
주는구나.
왜냐면은 오랫동안 알기도 했고 좀
내가 신뢰가 없다고 하길래 아예 안 믿는 줄 알았거든.
그래도 이런
<laughs>
<laughs> 아,
점에서 거짓말을 할 것은 아니다.
응, 그치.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 솔직히 그 기어스 달았던 것도 일단 다 원탁에 올라왔을 거
그치, 그치,
아,
아니에요.
그치.
그렇지.
어, 그 이노가미 박사를 똑바로 보겠죠?
그치, 그치.
그러면 이누가미 박사가 호호 하고 이렇게 수염을 이렇게 딱딱 만지면서 되게 놀란 표정이겠지. 아마도
아, 그렇지.
그치,
죽었다고 알고 있는데
뭔가
맞아, 맞아. 셋
여긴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다. 어.
초면이고, 아, 여긴 어, 대법전에서 오신 손님들인가? 궁금한 것이 많은 표정인데.
대답을 해주나요? 음, 맞아.
네.
솔직하게 그 말하, 맞아.
이누가미는 항상 저랬었어.
맞아.
음, 음, 음. 뭐가 궁금한가 이러면서 이렇게 한번 일단 떠보겠어요. 그리고 약간 이제 새 몸인 것처럼 몸을 이렇게 가다듬고 있고요.
아,
아, 그럼, 그럼.
아, 그렇지. 홀짝.
여기서 여기서 물어보거든. 이 사건에 어떤 뭐 관여를 하고 있는지?
아, 이 사건에 어떤 관여를 하고 있냐고 물어보면 이번 이 마법잭에 뭔가 인연이 있는 마법사들 같은데 이 금서의 이름을 알려주지. 뭐 나의 변덕이라네. 분청빛 위에 꽃 피우는 멸망. 후후, 더 궁금한가? 내가 불구경을 좋아하는 건 알고 있지. 이 금서는 내가 알아본 바에 따르면 소멸해서 이름이 잊혀진 분성안에서 태어났다네. 네.
음,
오.
그리고 어쩐지 하늘이 유독 군청색이지 않나?
에?
음,
새로운 해나를 공개해요.
오.
아,
그럼 이 하늘 보는 거지.
네. 그리고 <laughs> 다 같이 하늘을 보면, 네.
<laughs> 어,
그 사이에 사라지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아, 웃겨.
아니야, 사라지지. <laughs> 머리 위에 끝없이 펼쳐져 있는 하늘. 추가 정보, 성운의 탄생. 자, 이 성운이라는 게 어떻게 탄생했는지는 알고 있나? 근데 표정 보면 전혀 모르는 표정이죠?
모르, 어, 표정 보면 전혀 모르,
전혀 모르는
전혀 모르는
그치.
표정이지.
표정이죠. 아, 역시 아무것도 모르는 표정이군.
당연하지.
아, 그래, 병아리들 같구만.
아,
이러면서 <laughs> 어, 긁으면서 성운이란 마법 제액으로 빼앗은 상흔을 변화시킨 것이다.
자존심 긁는데 지금?
안 되면 소멸. 안 되면 소멸할게.
그럼
아, 그럼 어, 저쪽에서 다 책임지고 소멸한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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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이득이야.
아니야, 장면 칠 표에서 실패한 건 한 번이니까 한 번은
아, 그렇지.
아, 그렇긴 하지.
성공했잖아.
음, 그치.
그러니까 마법제액이 일어나기 직전이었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면 하나가 그 사이에 또 여기가 안 본 사이에 한 번 더 일어난 거예요.
누군가가, 어,
어, 성운의 영역은 무작위로 결정이니까 지금 결정할게요.
이네스는 아니란 소리네.
아까 여기 판정 실패했잖아. 아,
어,
음, 한번
아니면 아예 아,
랜덤이야? 아니, 왜냐면 이,
아예 랜덤, 랜덤.
아 무작위로 선택한 단장이네.
지금 이거는 저거니까.
아, 그러면
아, 그럼 여기까지 대상인가요?
이건 이미
네. 아,
이건 이미 까여 있는데도?
까여 있는데? 까고 이미 그거 회수까지
회수했지.
회수했어.
그치?
했으니까
어, 회수까지 해서 가지고 있어.
응, 응,
음, 박탈을 했으니까 그럼 나머지 두 개 중에서 할게요.
그러면 나머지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좋아, 좋아.
아, 어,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홀짝으로 내가 고를게.
일, 이, 삼, 사, 오, 육.
아, 그래.
아, 홀짝?
홀짝.
홀이 누구야?
아, 지금 단장의 정보는 말할 수 없기
응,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단장이니까.
때문에 지금 하나를
아,
그렇구나.
골랐어요. 단장 하나를
오케이.
골랐고.
골랐고 여기서 지금 내가 또 영역을 골라야
어,
상은의 영역.
돼. 상은의 영역을 고릅니다.
상한의 영역.
아, 이거 기믹 재밌다.
일이다.
재밌다. 일이다.
별.
별이다.
일이다. 이게, 이게 둘 중에 누군지는 모르지만 어떤 마법책 자체로 인해 그냥 또 뭐 발생을 해버린 거라서.
큰일 났다. 어.
그치, 얘네가 각각 우리의 성, 상흔만 가져갔다는 그게 없지.
어,
음,
다른
그런 게 없어.
맞아요. 맞아요.
다른
다른
누군가의 상흔을 가져간
누군가의 상한을
누군가의 또
거지.
가져간 거야.
상흔을 가져갔을 수 있어.
어, 좋아, 좋아.
어? 오, 영역의 중복이나 획득수에 관한 제한도 없어.
어어.
계속 얻을 수 있어요.
음.
어, 계속 만들 수 있구나.
빙의심도는 단장에 깃든 성운의 수와 같습니다.
오케이.
아,
음, 음, 음.
하나 올랐다 소리지.
그리고 네, 성운은 단장과 함께 이동함으로 클라이맥스 phase엔 금서가 모든 성운을 가집니다.
아, 홀리다.
그래서
홀리.
홀리. 금서의 빙심이.
클라이맥스에서 이, 이게 빙심이 다 포함이 된다는 얘기고요.
오키, 오키. 벌써 합쳐지면
하긴.
그러면,
아.
칠짜리 금서가 나온다.
이야.
그치.
네, 그러면 이제 이누가미가 설명을 쫙쫙 해주면서 코스염을 쫙 잡고 어, 어떤가?
좋아요. 아,
좀 재밌나? 이러면서 <laughs> 굉장히 막 이제 아, 신난다 하는 표정으로 보고 있죠.
아, 그렇지.
그러면 이제 듣고 있다가 오기제 셋을 보낸 데는 이유가 있었네요. 이러고.
그러면서
<laughs> 추가로 joking할 건 딱히 없긴 해.
좋아요.
까다롭다.
하긴.
음.
당신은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아, 여기요?
응.
여기는 음, 뭐 약간 이제 의문스럽게 말하겠죠. 아, 잠깐 뭐 또 다른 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긴 하지만 뭐 나는 멀쩡하네.
아, 그런 식으로.
나 멀쩡해 보이지 않나?
아,
이러고. <laughs> 예, 뭐 코스염도 멀쩡하고 모자도 멀쩡하고 막 이런 거죠.
그지?
건강하면 됐어요 정도.
<laughs> 아, 나를 아는 사이였나?
아,
이러겠지.
혼혈주의자란 그런 법이죠, 이러고.
아, 그치.
언제나 그런 법이지.
어, 언젠가 뭐 다른 뭐 몇 번째 문에서 만났나? 이러고 있겠지.
으,
처리할 게 많아 보이는군.
응, 응, 응.
그러면 그치, 아직 단장이 한 장밖에 없단 말이지.
맞아요.
그치. 단장이 또 나올 거란 말이지.
그렇죠.
아무리 사 사이클이라도 지금 이 사이클이 거의 다 지나갔는데 단장이 하나밖에 안 나왔다?
하나밖에 안 나왔다?
음.
저, 저,
불안하죠?
아니, 한 사이클은 솔직히 백지 비밀로 갖고
그쵸.
아, 그치. 어, 갖고 놀았기 때문에, 어, 맞아.
놀았기 때문에.
어차,
우리
아, 맞다.
어차,
우리,
추가, 추가
아,
우리
씬이 있어, 우리.
어, 어, 추가, 시-
어, 우리
사, 그치, 그치.
어.
오 사이클이야, 그러니까.
어, 사이, 사실상 오
사실상 오 사이클이지?
<laughs> 사실상 오 사이클이라서.
사이클이니까.
알았다.
아,
음, 아, 수련.
근데 나는 이거 납득이 된다고 생각해.
어, 어, 응, 응.
이게 결국 마법사의 상은을 뺏어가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아까
응, 응, 그치, 그치.
그치.
전에 내가 초반에 약간 이 마법사에게 위험, 충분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게 자기가 자각도 못한 사이에 육상은이 그려서 서- 소멸할 수 있단 말이지.
돌려주나? 됐나? 어, 소멸할 수도 있단 말이지.
그치, 그치, 그치.
그런 식으로 마법사가 사라질 수 있어서 분석 아닌 거는 나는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치, 그치. 그리고 이게 되게 막 조잘, 조잘조잘 되면서, 아, 우자에게는 전혀 피해를 미치지 않고 있지 않나?
어, 맞아. 좀 납득해.
조잘조잘 조잘 막
아, 조잘,
그치,
이러는 거지.
아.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마법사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
맞아.
오히려 우자는 살려주고 있어.
마법제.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치, 오자는 살려주고
근데
어, 재밌지 않나?
있어.
예를 들어서 오상은이 이미 그여있는 마법사인데 저게
음,
나중에
지나가. 그러면은
그치, 그치.
언젠가, 언젠가 일이 벌어진다?
맞아.
이러면?
그러면은 그치,
어, 언젠가
그러면은 뭐, 맞아.
바로 상은 생기는 순간 소멸이니까.
어, 소멸이니까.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될지 폭풍이 궁금하지 않나? 아, 난 기대되네?
아, 근데 여기 우자가 하나 남아있긴
이러면서 <laughs> 태풍석에서 봐야지 이러고 있어.
응.
하니까, 지금.
더 물어볼 건 없나? 이러고 있겠죠. 이제 뭐 보내셔도 됩니다, 사실.
음. 아, 그렇구나.
응.
음, 뭐
그럼 뭐.
딱히 여기는 나는 싸울 생각은 없네 이러고 있지.
괜찮아요.
아, 나,
음, 그저 그냥 불구경을 구경하고
응.
음,
싶을 뿐이지, 이러고
어, 구경하고 난 태풍석에
어, 저도 뭐, 뭐,
이러고는.
앉아있을 걸세.
뭐 저도 싸움은 가능한 피해가고 싶은 편이니까요.
아,
라고
아, 그치,
그치,
하면서.
그치.
그치.
근데 누가 날 방치하지 않았나? <laughs> 이러면.
아, 약간
에.
그, 그 말에는 이제 대답 안 하고 웃기만 하는 거지.
영문, 어, 이제 대답 안 하고 영문하고요.
모른 척하고 있지. 여긴 기억 없으니까 심지어 방치한 기억도 없어.
어, 어,
대답할 것도 없고 여기는 여기
어, 여긴 대답,
대답할 것도 없고, 어,
은은하게 웃기만 하고 있는 거지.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또 재밌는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참 마법제 얘기 신기하지 않나? 상은이 사라지면 기억도 사라진다니 이러면서 자신의 죄를 잊는 것 같지 않나?
찔리는데?
그치.
그냥 좀 그렇게 좀 약간 어, <laughs>
<laughs> 잊은 게 너무 많은데, 나 지금.
그치.
여기는 되게 찔리는데,
그렇게 약간 이제 의문을 던지는 거지.
그럼 자신의 앵커가 상은이 된다는 것을 마법사 개인의 죄처럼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나? 어, 약간 그런 거죠.
음, 흥미롭다.
응. 그치? 지금 이 마법제액으로 또 발생한 거는 아, 어, 당신들도 뭐 죄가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다 잊어버리지 않았나?
당신의 죄라고요. 그런 친구를 사귄.
상은이 사라지면서 참 재밌는 금서야 이러고 있는 거지.
아, 결국 소멸이라는 것
어,
어, 그치.
때문에 마법사는 죄를 지어도.
그렇게까지 말하면 여기서 잘라요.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잘라?
오.
그 입 그만 놀리라고.
어.
와. 그럼 여기서 나서겠지. 너무 격해졌어요 하고.
아, 중재하네.
그래, 얘
어, 그럼,
어.
아,
중재한다니까.
어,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아, 원탁이지. 어, 왜?
왜냐고?
아, 아, 그치.
여기가 복잡해집니다.
이쪽이 복잡해. 여기도 지금 본인이 복잡해.
아,
물어보세요.
자신이 정말 세계에 갔다가 나오면서 무언가 좀 허전하다는 걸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치.
그리고 심지어 거기 갔다가 이제는 제대로 기억도 나지 않는 우자 앵커가 두 명이나 생겼고,
음.
그치, 그치. 아,
그리고 자기가
아.
기억도 나지 않아.
문호에 있었다는 건 아는데 왜 문호로 갔는지도 모르고 있잖아.
어, 왜 문호로 갔는지도 이제 그것도 이제
어.
어.
기억이 없는데,
그럼 이제 이누가미 박사의 그 흥미롭지 않, 이 뭔가 상은에 대한 어, 그런 말에 자극을 받은 거구나.
이누가미 박사가 지금 어그로를 엄청 끈 거지, 지금.
어그로를 끌었지,
음, 어그로를
어.
사실. 어.
둘이나 끌어놨잖아,
끊어가지고.
어.
지금.
지금 저 마법사를 적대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최대한 말려보려고 하죠.
음. 그럼 나는 구경꾼이라니까 하면서 어그로는 졸라 털고 있는 <laughs> 더 짜증나.
음. 어. 어, 도발기는 존나 털고 있는
예.
어, 어, 어.
근데 지금 그치 이쪽은 어그로를
여기서.
그치, 여기,
넘어 도발계 넘어가.
그치.
여기서 저쪽으로 변호해주는 입장이 된 거지.
어.
그치, 그치.
무언가를 말을 하고 싶은데
어. 어, 말이 안 나오는 거야?
말이 안 나와?
쉽게 말이 안 나오지.
그치 자기가 하나도
왜냐면은
그치.
모르니까
그럼 이제 말을
그치.
오 년이 지났다.
못하고 있는 사이에 이 상황은 정리돼 버렸고 얘는 이제 슬슬 가고 그런 거지.
어 그리고 저기는 어 뭐 그런 어
아, 아니야, 아니야. 한마디 더 할 거 있어.
아, 진짜?
어 그래.
<laughs> 아, 중재, 중재.
아, 이, 아 이렇게 어그로를 털어놓고.
아, 억울해서 그만 끌어.
어? 자네는 혹시 기억하는 게 별로 없는 표정이군. 자기가 지은 죄조차 다 잊어버린 건가? 이러면서 혹시 종말 세계에 갔다 왔나? <laughs> 쿡 찌르는 거지.
그치, 백만 세계 빅데이, 빅데이터로.
아, 백만 세계니까.
그치,
아, 거기 나도
어, 백만세계
백만세계 문이 어.
간 적이 있는데 흔, 흔적이 또 느껴진다.
빅데이터. 거기서 자네를 본 적이 있네 막.
이렇게 말하는 거지.
어.
여전히 버퍼링?
화내나요? 제대로 알지 못하는 건 자네 같은데?
어, 그치.
이러면서.
어, 한마디도 안
오,
<laughs>
주네.
한마디도 안 줘.
에, 버퍼링 걸린 것 같으니까
아,
아, 너무 웃겨.
어이쿠 그럼 이만 또 실내 문 열고 도망갑니다.
아.
그럼 여기서 지금
할 말도 못했어.
한, 한마디도 못 이기고 <laughs> 자존심 박박 긁혔어.
한마디 못, 한마디도 못 이기고 지금 보냈어.
그러니까 원래 같았으면 옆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 혼자 진정할 수 있게 냅두는 편인데 지금 혈연이 꽂혀 있기 때문에
응, 응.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맞네.
좀 살, 어, 살펴줄 것
중재자가.
아, 좋아.
같아요.
적으로 그래.
어, 여기 그러면 되게
어.
우쭈쭈 해줘야 돼.
좀 당황할 것 같아.
아, 그치. 여기는 초면이니까.
그치, 여긴
그치.
그치.
초면이니까.
서석경의 말에 너무 동요하지 말라고 하고
자손이긴 하지만.
그치.
원래 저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극하고 가는 서석경이다
그치.
음,
근데 그러면은
라고 얘기를 해준 거죠.
근데 내가 틀린 말 하나 하지 않았어.
기억이
다 맞는 말이야.
어, 다 맞는, 어, 다 맞는 말이야. 그럼 여기가 이렇게 말하겠죠.
찔리겠지. 어.
어, 찔리겠지.
어차피 마법사로서 산다면은 기억이 불완전할 수도 있지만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이렇게까지 심하게 기억이 빠진 적은 없었기 때문에 지금 무언가
어,
어,
진정을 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어, 어, 왜?
왜 낚시를 하는지 알겠어.
왜?
마음의 평온을 얻기 위해서.
아, <laughs>
그러면 이제 그 말을 듣고 또 잔잔히 웃고 있다가
아,
아,
모쪼록 임무에는 영향이 가지 않게 잘 할 수
어,
음,
있으리라고 믿을게요 라고 하면서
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laughs> 진정하라고 애둘러 말한
할머니.
응, 그치, 그치, 그치.
거겠지. 네가 지금 감정을 앞세울 때가 아니고
그치.
아, 그치.
뭐 시간이 필요하다면 얘기해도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기다려줄 수 없다는 건 알아,
그치.
아, 그치,
음,
알아두세요.
그치.
뭐 시간을 갖겠다면 그러니까 혼자 뭐 시간을 가져도 되는데 그 사이에 나머지 둘은 움직일 거고 그러다가 이제 분과에 한 명 손실이 나면은 그치, 그거는 네가 고려를 해야 된다 정도로
음, 그치. 그치.
응, 응, 응.
얘기를 하는 거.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는 어차피 내가 안고 가야 될 문제니까 그 이것은 내가 좀 더 생각을 해보겠다고
음,
잘 스스로 뭔가
얘기를 하겠죠.
응, 응, 응.
다스려보겠다.
음, 일단
어, 그래보겠다. 분위기가 안 좋아졌고요.
어.
몇 시야?
<laughs> 이누가미가 쑤셔놓고 갔어요.
몇 시야?
약간 쑤셔놓고 갔어.
이십 분, 이십 분.
어, 아, 큐.
분명히 종말 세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까지 말을 하다가 잠시 말이 없어지는 걸로 여기서 장면을 닫을게요.
음,
아니,
지금 일단 우리는 저녁을 먹고 알코올 함유된 채로 돌아왔고요.
아, 알코올 함유된 채로 돌아와.
이상하다. 사람들이 봤을 때 아니 죄를 먹으러 간 게
고기인데도
이 단계 식죄?
아니라 이 단계 식죄?
이 단계 쉽게. 근데 뭐 가해냥도 뭐 어 <laughs> 이게 어 이게 쉽게 리 없는데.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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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식죄가 아니에요.
이 단계 식죄?
이 단계 쉽게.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라잖아.
아니 님들 잠시 <laughs> 이런 시나리오 아닙니다.
잠시 뭐
죄가 너무
좋아요.
써요.
많네요.
제가 너무 많네요.
죄가 고기인지 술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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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뭐 즐거우시죠?
음, 즐겁죠, 즐거워요.
그러면 네, 저녁 먹고 저희 많은 것을 먹고 <laughs> 죄, 죄도 먹고 독도
마저 먹으러 왔죠.
약간 그치?
먹고
테이블에 지금 알코올이 함유된 상태로
아,
우리 이제 이 다시
이 다시 삼
이 다시 삼.
삼 네, 이네스 장면이죠?
재작년밖에 안 남았. 드라마 신호를 열면서
이건 처음 나온 것 같은데?
어, 육천 원.
어, 이거 처음 나온
어, 맞아.
와.
거야.
와, 드디어.
이거 아랍이 아니에요.
드디어 아랍이 아니에요 됐어요.
네, 여러분은 바다를 건넜습니다.
바다를 건넜다.
오.
이제 마법문을 열고 넘어가 보면 아름다운 남미의 풍경을 봅니다.
해보자, 해보자. 그러니까 내캐가 문 열고 다 같이 온 거잖아?
문 열, 음, 성공.
다시.
어?
오! 어?
회복할 거 있어?
스페셜이야, 심지어.
없어.
꼭, 꼭 회복할 거 없을 때 이렇게 나오더라.
그러면 이제 그 대지에 굉장히 그 기운을 본인이 받아서 굉장히 힐링이 되고요.
힐링.
남미의 따사로운 햇살 사이에서
그치, 남미의 따사로운 햇살.
그치?
이제 풍성한 마서가 막 뿜어서 나와요. 이제 아무거나 두 개 원하는 거
음,
어이가
두 개?
획득하시고
없고요.
두 개?
어둠 마서 두 개 발생합니다.
그러게, 좀만 써요.
어둠 마수는 그러면 여기가 하나 먹고 이쪽에 이쪽한테 줄게요.
아, 그래요.
응.
아, 그럼 여기서 허바늘에 하나 넣고요.
일단 힘 두 개를 할게요. 처녀랑 그 철퇴 각각 넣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콤부차 마시면서.
그래요.
여기서 그 상어 여인 맞죠?
그쵸, 상한 여인.
그분을 잡고
음, 그분을
네.
뭐 넘어온 상태가 되겠지?
잡았죠. 물론 도망쳤어요.
지금 하늘이랑 뇌물이 남았어.
이제 이 남미로 와서야 사이코로 나 이거 보고 이걸 볼 생각이었거든.
아, 나는 저게 더 궁금하긴 하거든.
아, 원하는 거 해도 돼. 원하는 거
응, 맞아.
사실 뭐 그치, 추가 씬이라 상관없.
해도 되고.
나도 거기서 네모리를 먼저 만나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근데 네모, 근데 이거보단 네모리를 빨리 까야 될 것 같기는 해.
여기가 어 여기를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서.
어, 왜냐면 <laughs> 이게 일사에, 그러니까 도입부터 나온 게 끝까지 살아있는 게 결국 좋은 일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 그래 그래
아니에요.
어, 왠지 그런 것 같아.
<laughs> 아, 다들 뭐 업보가 많으신가 봐요.
그래.
아,
죄가 많으신가 봐요.
그쵸. 사이코로 네모리가 그러니까 일본식 이름이긴 해도 꼭 일본에만 있으라는 법은
경험에.
그쵸.
없으니까 남미로
뭐 놀러 왔을 수도
아, 그렇죠, 그렇죠.
와서야 마주쳤을 것 같아요.
있고.
그럼 처음에는 이제 임무 받을 때 이 인물에 대한 이제 프로필 정도만 받았겠지?
음,
근데 이제 이곳에 와서 마주치고 아, 저 사람이구나라는 걸 알아챘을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쵸. 아, 그러면은 이제 얘가 지금 가족을 모두 잃어서 고아가 됐잖아요.
응, 응,
고아가 된 이후에 뭐 후원자라든지 이런 뭔가에 때문에 여기 이제 온 것 같아요.
응, 응.
그래, 남미에서 본 걸로 합시다.
그렇지, 그렇지.
응.
좋아요. 그러니까 운명변전으로 자기 가족을 붕괴했고 그거를 대법전에서 기억을 개창을 했고 또 그걸 누군가 책임을 지려고 했을 거란
응, 응, 응. 응, 응.
음,
말이지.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약간 유학 개념으로 와 있는 것을 여기까지 와서 발견을 한 거죠.
응, 응.
아, 그래서 이제 발견하자마자 아, 그치.
응, 응. 우리가 그동안 눈을 돌리고 있었던
그지 눈을
아, 이래서 아시아에서 안 보였구나라는
네모리에 대해서.
맞아.
거를
아, 그럴 수 있을 거야.
그렇게
그래서 아시아와
깨달으면서
깨달았고.
그치, 아,
아랍에선 보이지 않았죠.
어, 이 엔피씨가 여기 이 남미까지 온 흐름을 흐름의
응, 응. 어,
음.
각인으로 판정을 하고 그 사이에 있었던 일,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고 이 스스로도 잊었을 일들을 보는 식으로
아, 좋아요.
성공.
이삼으로 성공.
오, 딱호.
오, 저스.
저, 저 비밀 열쇠로
벌주는
비밀 열쇠로.
짐승 하나
피해가셨고요.
힘 하나.
쌍검에 넣 비밀을 확인을 했고요.
네, 그러면 그렇게 지나가다가 발견을 했는데 여러분은 이 학생의 사정을 알고 있죠?
음흠.
이 친구에게서 닿는 순간 불길한 마력이 느껴집니다.
그렇죠.
흠.
오.
네, 그리고 알게 되는 사실은 마법사로 각성해서 가정 붕괴의
응.
망했다.
망했다.
진실을 깨닫고 분석안이 됩니다.
망했다.
당신의 앵커 분석원이 되었다.
당신의 앵커 분석원이 되었다.
그렇습니다. 네, 단장 멸망에 이게 정보, 아, 데이터가 공개.
단장, 어, 앵커가 있네.
마신이랑 연옥.
그래, 할만하다. 혼자 갔다 오세요.
단장 멸망의 handout이 공개됩니다.
아, 우리 추워 씨는 누구한테 주는 거야?
응.
여기 가고 여기 가고 하는데
그래, 자연스럽게 하세요. 뭐 편하신 대로. 양심적으로 개변을 안 했습니다.
가져가면 상관없어.
그럼 이거
거짓감지 가져올 걸. <laughs> 아, 성형장소를 할 수 있는 이렇게 많은 게 있는데 다 삐껴나갔다는 게 지금 말이 안 된다고.
<laughs> 진짜 웃겨.
여기 handout이 이것처럼 뜨려면 뭐가 돼야 될까? 우리 알고 하는 게 낫단 말이야?
원래 이렇게 단장의 소재가 나오면 이렇게 단장의 handout이 공개되는 기믹이에요.
아, 멸망 있네.
음.
이걸
근데?
그래, handout이 새로 공개될 거.
까보면 되겠네. 좋아.
빙의심도는 아직 명확하게 알 순 없지요.
근데 근데 사실 진짜 이 멤버가 다 오계제인 이상 이거를 다 예상은 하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럴 수 있죠,
전, 가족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전부 이제 마법제액으로 인해서
음.
이제
마법제액의 그 영향을 받았고.
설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설득?
설득은 못할 것 같아.
기믹상 헤나에 아예 딱 박혀 있어.
어. 세션 종료 후니까 일단 지금 금중은 아닐 거 아니에요?
금중은 아니죠.
음.
금중은 아니에요. 아,
아직은
일단
왜냐면 지금은 우자예요.
우자니까. 어, 지금은 우자니까.
지금은 우자예요. 세션이 종료된 시점에 각성합니다.
아, 마법 자물쇠. <laughs> 진짜.
아, 내 거!
내 앵커 날아가는데 이쪽 앵커도 날아가는 걸 보고 있어 지금.
아,
어, 그냥
아, 진짜 혼미하네.
문호야.
여기는 이미 날라갔고.
여기 이미 날아갔어.
아니 이거 아이템 필요 있어?
<laughs>
그냥 앵커라서 파내는 게 낫. 난 쓸 수 있었는데 벌써 두 번이나 날렸다고.
아, 이거 되게 낯익다. 휘휘휘도 그러지 않았나?
조용히 하세요.
어, 어,
일단 이네스는 그치, 아무래도 뭐 문호 혹은 뭐 구도소관 시절도 문호랑 비슷한 그런 기관 소속이었던 기간이 길었던 만큼 이런 경우를 많이 봤을 것 같아요.
어. 음흠.
가족을 마법 제거로 인해서 잃은 마법사가 이렇게 되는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건 차라리 이제 분석안이 되고 나서 나중에 후속 분과회가 처리하게 미리 보고를 남겨두는 식으로 할 것 같고, 지금은 일단 단장부터 떼는 거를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음흠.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약간 미래를 본 느낌이죠. 이게 약간 천혜는
음.
약간 어,
아니지만 그렇게 될 것 같다는 직감이 팍 드는 거죠.
그렇지. 어.
직감이지.
이,
그러니까 이 단장을 전부 우리가 어느 시간 안에 회수하지 못하면 얘가 단장도 가지고 분석관도 된다.
음, 음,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음.
만약에 여러분이 섣,
단장이라도 뺐을
음,
섣불리
수
단장이라도.
설득하려 한다면 더 빨리 분석안이 될 수도 있는
있는가.
그치.
거야.
어, 그러니까
음,
위험한 거지.
지금 그치, 마법에 대한 걸 미리 알려주기 전에 일단 단장이라도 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 아까 전에 단장 개화의 경우에 비밀이 있었던 걸 알고 있고,
음, 음, 음. 그치, 그치.
그쵸.
또 지금 단장 멸망에 대한 건가?
그러니까 성운의 효과를 잘 읽어봐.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걔와 여기에 꿈이 있었으면은 얘를 얘를 들고
그치.
자기 영역.
얘를 꽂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그게 안
아, 그치,
그치.
그러면 이
그치.
되잖아.
부스를 쓸 수 있는데
어.
어,
근데 지금 그러니까 결국 이걸 까고 난 다음에 전투를 해야 되는 건 똑같아.
이게 안 되네.
음.
그치.
어차피 추가씬이
그치.
결국 음,
있으니까.
그치? 어.
여기에 이제 성은을 뭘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
뭐가 누구 누구 상을 다 먹었느냐를 찾아야지.
음.
아, 그러면 이쪽에서 전투를 들어갔을 때 상어 여인이 이제 어 얘한테는 안 먹히네라고 반응했던 걸 기억을 하니까 저걸 먼저 까보자라고 제안을 해요.
제안을
걔가.
그렇죠.
어.
아, 제안을 해요?
아,
그리고 일단 우리가 일단 상어 여인 그 수집을 하겠다는 사람이 그거 했잖아요.
아 물론 도망치긴 했어.
어, 어, 맞아. 어, 도망치긴 했어도 일단
어, 도망치 거 맞아.
그치만 어, 일단
그걸 했잖아.
어.
어.
최, 어, 최대한 빨리 회수를 해야 하는 건 맞지만
경험이 있지.
그치, 상어여인이 또 사실 획득하려고 할 수도 있어.
어, 우리가 이렇게 성 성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신중해야 한다.
그렇죠.
그럼 여기도도 뭐 동의를 하죠.
아, 그치, 누가 싸웠을 때 얘가
뭐 이제
맞아.
뭐가 또 찾을
대법원에서 오계제로만 분과를 만큼 우리가 신중하게 그- 그간의 뭐 경험을 통해서
분명히
음, 아, 오계제다운 판단이다.
이 상황에 대해서 장에 대해서 뭔가 알아볼 여지가 있으면 알아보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없으시면 이 다시 삼은
좋아, 좋아. 어울려요.
네.
닫고.
이쪽에서 하지 않았나요?
잠깐만, 괜찮나? <laughs> 이거 괜찮은 거야?
<laughs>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든 되겠지.
어, 어떻게든 되겠지.
맞아. 어떻게든 되겠지.